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이 한미 정상회담이 마무리가 되면서 이와 관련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좀 좁혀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당연하게도 이 현대차 그룹의 방향성입니다. 왜 그러냐? 전기차 부분에서 특히나 미국 현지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에코프로 그룹과 연계를 상당히 많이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왜 그러냐? 에코그룹 자체에서 캐나다 퀘벡 지역에 양극재 45,000톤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있죠. 자, 이 영향 때문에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13만 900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좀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은 426억 원이 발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봤을 때 차트상으로 딱히 특이한 점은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지금 저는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좀 모아야 되는 기간이라고 보고 있고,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좀 아름답게 차트는 정말 예쁘게 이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많이 상충되는 구간이기도 해요. 아이러니하게도 대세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지루한 횡보 기간을, 그리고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이 기간을 못 버티고 매도가 나가는 경우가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차트 정배열 그리고 시간과 가격 조정이 나온 종목은 이런 식으로 200일선 타고 turnaround 할 때 함부로 매도하면 안 됩니다. 그 끝을 무조건 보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여러분들이 좀 힘든 이유가 있는데 이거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앞으로 목표 주가 어디로 잡고 어디서 저항이 나올지 이런 부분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2차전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야 될 뉴스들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새롭게 보는 관점도 여러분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단타 종목 챙겨가시고 시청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일단은 현대차그룹이 미국에 4년간 36조 투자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 정말 여러 가지 분야에 투자를 하는데 잠깐 좀 보면은 현대차그룹이 4년간 36조나 투자를 합니다. 특히나 4년 만에 이렇게 36조를 쓴다라는 거는 1년마다 4조 원을 쓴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4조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9조네요. 9조 원을 쓴다라는 소리가 되는데 어마무시하게 큰 금액이죠. 그래서 어떻게 투자를 하냐? 현대차그룹의 미국 투자 핵심 분야가 제철과 자동차, 로봇. 이거 근데 아주 중요한 게 여러 가지 분야들 중에서 특히 이 분야들은 결국에는 관세에 대해서 회피하려고 하는 움직임입니다. 제철은 그 중에서도 철강은 아주 민감한 부분이고, 자동차는 자동차 세액공제 이 부분이 상당히 크게 작용하고, 로봇 또한 나중에 전략 자원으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결정을 내렸다는 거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부품 및 물류 그룹사들도 설비를 증설해서 부품 현지화를 높이고 배터리팩 등 전기차 핵심 부분의 현지 조달을 추진하는 등 완성차 부품사 간 공급망을 강화한다는 게 주요 쟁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소식들이 나오고 우리가 한미 정상회담 이후로 지금 이와 관련된 쪽으로 돈이 완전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시대에 역행하면 안 된다는 건데 다행히 이 에코그룹 자체는 이 대응을 미리 예전부터 해놨죠. 왜 그래요? 자, 이걸 보셔야 돼요. 2024년 4월 8일부터 에코그룹은 이러한 미국으로의 모든 공장 이전에 발맞추기 위해서 첫 북미 공장을 건설했는데 이것이 어디에 있어요? 지난해 8월 캐나다 퀘벡주 베캉쿠아 산업단지에 이걸 지었죠. 양극재 생산기업인 에코프로 BM이 완성차 기업인 포드 그리고 배터리 기업 SK온과 북미 지역에 건립하기로 한 공장 양산 시점이 이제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첫 삽을 떴던 것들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코프로 BM의 수급 자체를 보셨을 때 지금 현재 대세 상승을 하고 있는 원전, 방산, 조선 분야를 제외하고 현재 꾸준하게 외국인과 기관이 야금야금 사모으는 분야가 바로 이 2차전지 부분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현대차가 1년 동안 9조 원이라는 금액, 이걸 4년간 써서 36조를 투자한다는 이 value chain 안에는 에코그룹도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현대차의 가장 큰 고객이 삼성 SDI와 그리고 SK온 이 두 그룹으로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SK온에 양극재를 공급하고 있는 우리 에코그룹이 뜰 수밖에 없는 그 시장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에는 이제 시세가 폭발하지 않지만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 그간에 에코프로비엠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검정색 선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들 제가 임의로 추가한 건데 200일선이에요. 200일. 그러니까 초장기 이동평균선인데 이게 52주째예요. 52주라고 하게 되면 이거 얼마냐? 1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1년간의 이동의 평균값이 주가 위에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건 뭐예요? 지금 과대낙폭이다. 이게 정상화가 되기 시작하고 정배열의 패턴으로 돌아간 게 불과 얼마 안 되고 이 구간부터죠. 요 구간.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부터의 움직임이 실제 되는 것이다. 그러나 과거에 있었던 차트의 움직임도 실제 거래가 있었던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서 지지와 저항이 정말 명백하게 교과서처럼 나오게 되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되냐. 자, 지금 전고점이라고 불릴 수 있는 여기 부분 한번 줄을 딱 이어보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차트를 보게 되면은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구간의 물량을 해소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어떻게 가늠하면 좋느냐? 이 구간을 당겨서 다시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 차트랑 좀 다른 부분이 이 베이지색 띠가 생겼죠? 이게 매물대 차트인데 이 매물대를 어떻게 해석하냐?
여기 하단에 있는 거래량을 위로 적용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가격대에서 얼마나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는지 이거를 대략적으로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면은 이 구간 어디예요? 13만원부터 14만원 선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이 박스가 나와 있잖아요. 이게 13.6%에 달하는 물량이 여기서 거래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무시하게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당연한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항상 이런 저항대가 걸릴 수 있는 자리를 어떻게 뚫고 갈 수 있냐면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뿍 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에 있으신 분들이, 여기 샀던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주가 급하게 오르네? 팔아야겠다. 급등이니까 급등 이후에는 급락이 나오는 건 당연한 이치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지 않고 저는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야금야금 올라가는 게 best of best다. 근데 딱 지금 에코프로 BM에 들어오는 꾸준한 수급과 그리고 재료의 사이즈 그리고 재료가 실질적으로 주가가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찍고 올라갈 때 시간상의 흐름을 보았을 때는 지금의 그 흐름이 가장 이상적이고 시간이 지나면 어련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주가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목표 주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이 구간은 뚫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어디로 봐야 돼요? 다음번에도 또 고점이 생긴 혹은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온 부분들을 여러분 체크를 하셔야 돼요. 특히나 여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 구간에 1, 2, 3, 4, 5, 6, 7, 8. 그러니까 이 8거래일 동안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차트가? 맞아요. 연속적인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뭐예요? 이 두 구간은 100% 장담하는데 개인 투매 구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물린 분들 엄청나게 많겠죠. 여기가 다음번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저항을 깨고 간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다시 바뀌는 겁니다. 여기를 딱 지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19만 4천원 선이죠. 여기가 다음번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19만 4천원에 딱 걸리게 되는데 여기서는 저항이 되게 강하게 나올 것 같아요. 아니 황프로님 지금 매물대 차트로 봤을 때 13.9%밖에 없는데 이게 어떻게 강한 매물대가 될 수밖에 없나요? 그거는 가격에 있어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마트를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딸기가 있어요. 10,000원짜리가 있어요. 10,000원짜리 딸기가 한 박스 있는데 옆에 있는 거는 19,900원. 똑같은 딸기예요. 뭐가 더 좋아 보여요? 얘가 당연히 더 좋아 보이겠죠. 얘 사 먹고 싶겠죠. 비싸잖아. 그쵸? 이런 것처럼 주식도 똑같은 주식인데 19만원짜리나 20만원짜리나 보았을 때 20만원짜리가 야 당연히 돈 잘 버는 회사니까 주가가 더 비싸겠지? 이 심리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20만원대 사람들이 많이 매도도 걸어놓고 많이 매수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를 주식 용어로 round figure라고 합니다. 앞자리가 바뀌는 순간은 상당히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상충되는 구간이에요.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은 내가 그간에 10만원대 12만원대 샀으니까 앞자리가 바뀌는 20만원대 팔면 적정하겠다 라는 심리와, 내가 과거에는 10만원 12만원대 샀었는데 20만원에 어떻게 사? 오케이, 이땐 팔아야겠다. 혹은 이제 막 보시는 분들은 17만원 19만원까지 여기 바닥에서부터 계속 꾸준하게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20만원도 돌파하겠다. 이 심리가 엄청나게 작용을 하는 자리가 여기라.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그때 상황이 딱 됐을 때 재료의 사이즈와 들어오는 수급이 얼마나 지금과 비교를 했을 때 강력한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시기상으로 이게 언제쯤 되겠어요? 적어도 9월이나 10월까지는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 근데 9월이나 10월까지 여러분들이 들고 가면 좋을 수 있겠는데 그게 이론상 어렵죠. 왜? 지금 당장 8월 26일인데 사람의 성격상 내가 언제 돈을 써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빠르게 결과값이 나오는 걸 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가 잡아드리기 위해서 소통방 운영 중이죠. 여기 소통방 보시게 되면 오늘도 클로봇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8월 26일 날 브리핑 드렸던 거 있죠. 제가 클로봇에 대해서 언급드렸던 시기가 요때다. 그런데 클로봇이 오늘 장중에 8.45% 급등이 나와 주었죠. 지금 장이 마감이 됐는데 클로봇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좀 움직여줬습니다. 장 전에 말씀드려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고, BHI 어떻게 됐어요? 자, 오늘 신고가를 또 갱신한 종목이죠. BHI 같은 경우에는 전력기기 초강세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보유한 지 7일 만에 이렇게 30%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8월 20일 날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BHI 원전주 과대낙폭이 나왔던 날입니다. 단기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진입해서 노려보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제로 매수하는 거 포트도 이렇게 공개를 해드려요. 왜? 전 여러분한테 하나의 거짓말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물린 종목도 이렇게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그 에코프로비엠의 목표 주가까지 함께 같이 해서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4438-5734 여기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소통방 여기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근본적인 방법부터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고 있고, 뉴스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보시는 내내 위에 상단에 번호는 띄워둘 테니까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봅시다. 에코프로비엠 어떤 상황이냐? 이거는 에코프로비엠이라 기재를 하는데 에코프로도 똑같습니다. 에코프로라고 써놓을게요. 자, 현재 가격과 플러스 기간 조정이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확실하게 나온 종목이다. 이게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고, 단순 가격과 기간 조정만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냐? 그건 아니다. 실제로 2차 전지에 대한 공급망이 현지 말고 이제 현지에서 미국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데, 정말 천만다행이게 에코그룹 자체에서는 캐나다 퀘벡의 양극재 공장을 메인으로 삼아서 SK온 납품을 하고 있죠.
이 SK온의 최대 공급처가 어디예요? 현대차잖아요. 근데 현대차가 이번에 어디로 가고 있어요? 미국으로 1년간 9조, 이거를 4년 연속, 그러니까 36조를 투자한다는 계획을 밝혔죠. 이 계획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공급망이 다변화가 되고 미국 현지에서 찍어내는 기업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 환경이다. 그런데 에코그룹은 뭐 한다고요? 여기 캐나다 퀘벡에 있는 양극재 공장에서 SK온에 공급을 하기 때문에 2차 벤더사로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기간까지 1차 목표 주가를 20만원으로 잡으시되 20만원 가는 여정이 좀 힘들고 여러분들 지칠 수 있으니 제가 단타 종목으로 대응 같이 도와드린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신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에코라고 보내달라고 부탁드렸죠. 여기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입장 신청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인 종목이 하나가 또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요거 20만원 도달해서 매도하고 나면은 다음번 차기 종목 무엇이냐, 여기 상당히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요거 제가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 건데, 우주와 관련된 테마이고요. 스페이스 X와도 연계되어 있으며 나사와도 직접적인 관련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종목 기대 수익률 2에 300%인데 쉽게 말해서 3, 4배 간다는 소리가 되겠죠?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10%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는데, 이게 불과 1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ASTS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244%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1년 만에 1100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ten bagger 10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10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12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10억 수준이어서 현재 2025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16억으로 약 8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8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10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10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4438-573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4438-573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